자, 로마서 십삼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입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우리가 그 구약의 계명을 보면요, 율법으로 우리가 다들 알고 있죠. 어, 율법으로 알고 있는데 특별히 계명 중에 십계명, 십계명에 대한 부분들은 우리가 지켜야 될까요? 지키지 말아야 될까요? 어, 지금 로마서 십삼 장 팔 절과 구 절을 보면요, 어, 이 말씀입니다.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자, 우리가 그 내 이웃을 사랑한다는 그 말이 결국은 구약에 있는 그 계명, 우리가 십계명으로 알고 있는 그 계명, 그것을 이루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어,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라 하시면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어, 주님이 이렇게 명령하신 거예요. 그럼 구약의 그 계명과 지금 신약에 주님께서 새롭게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 크게 차이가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어, 결국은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어, 율법을 완성케, 완성하러 오셨다. 그렇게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내가 율법을 온전하게, 완전하게 하러 오셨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오셔서 율법을 온전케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산다는 말이 바로 그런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없었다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여전히 구약의 율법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존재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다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분의 말씀을 따라, 그분의 음성을 따라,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나니 하신 그 말씀을 따라 우리는 나아가면은 우리는 산다는 이야기를 성경이 거듭거듭 하고 있습니다. 구 절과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요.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음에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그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저 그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니라. 그들은 혈로나 육신의 뜻으로나 또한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였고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들이라. 자, 주님께서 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 땅에 오셨습니다.
지금 요한 일서에 분명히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다른 예수, 예수님이 어, 육신으로 어, 이 땅에 오지 않았다 하는 그런 이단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 성경은요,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창조자라고, 즉 세상에 와서 참빛이 있는데 세상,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다. 그것이 참빛이다. 근데 세상은 어, 그것을 알지 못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 땅에 왔고 자기 백성에게 왔는데 이 땅이 주님이 만드신 땅이라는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그분이니 그분이 이 땅을 창조하셨는데 그 땅에 왔고 그 백성에게 왔지만 그 백성이 주님을 알지 못하고 그 이름을 믿지 못한다. 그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지 못한다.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누구를 영접합니까? 우리가 이 교회에서 이 말씀을 수없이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영접하라고 이야기하면서도 우리가 그 예수가 진정히 누군지를 알고 영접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바로 참빛이신 그분이, 이 세상의 창조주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셨다. 그분이, 그분을 그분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 주님이 그 이야기를 한, 한, 한 것입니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이 누군지를 믿는 자, 여호와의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지금 성경이 지금 이곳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들은 혈로나 육신의 뜻으로나 또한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였고 이, 이 사람도 누구, 누구로부터 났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아는 자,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라 성경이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 하나님의 자녀됨에 대해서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주님이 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너무나 중요하다. 그분이 창조주이다. 창조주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분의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분을 영접하는 자가 바로 음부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자들이다. 그들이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 그 이야기를 성경이 하고 있다는 것이죠.